이게 행성원장 이게 삼 미터, 삼 미터 반인가? 조금 더 큰가? 뭐 대충 한번 봐봐요. 뭐, 이 보면. 그 가해부터 이렇게 가해부터 구들장을 놔버리고 놓으면 쉬워. 이 돈산반 씌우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자료는 카페 들어가면 볼 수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피탈지게 놓는 거. 이게 이제 주류뚝 위에 마른 흙 채우기 전에 한 거고. 이봐요. 별로 마르지도 않았는데 불 떼가지고 얼마 안 됐는데 이봐요. 회오리 바람이. 이 회오리, 회오리 아니에요, 이거.
방 안에서.
아, 방 안에서요.
안 보여?
음.
음, 뭐 연기만 보입니다.
예, 보여요.
연기만.
그 그게 허리죠 바람.
예, 저기 햇빛 햇빛에
얼마나 뜨거운지 아직 마르지도 않는데 막. 그게 삼 미터 방은 큰일 나. 이거, 이거 삼 미터 조금 더 될 거예요. 근데 막 마르지도 않는데도 막 뜨거운 거가 막 차에 다니는 게 막, 막 이 창문이, 창문으로 막 확 나가는 거야. 그런 구들 봤냐고.
우리가 놓고서도 놀랬어요.
아,
그때.
다른 구들 학교 한다면은 우리하고 다 수준이 틀려.
아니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사진을 못 찍었는데 그때
촬영을 뿌려.
네.
음.
막 돌더라고요.
실제로 이 내가 조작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어디 이야기하다가 이래 나온 거지.
예.
이제 작은 방 그 조심해라고.
예, 이거는 실제 회오리바람 부는 것은 사진을 못
이게 삼 미터 방, 방입니까? 삼 미터 방이라고?
예?
찍었는데
예?
삼 미터 좀 넘는
삼 미터 조금 더 돼요, 이게.
어, 그러면 저거 생기면 잘 찍어 놓으십시오. <laughs>
봐. 막 이런 돌을, 저, 저, 저 돌을 주스다가 사와가지고 막 포크레인 해가지고 돌을 그냥 벽을 싸버린 거예요.
저걸 줘버렸다.
막 싸면서 내가 현장에 감독해서 그냥 이, 이게 연도 구멍이야. 미리 빼놨어.
예,
대동
불, 불,
기초할 때.
대동연도예요?
불 들어가는데 잘 들어가잖아요.
예, 그래도
그냥 처음 이제 본데.
예, 엄청나게 잘 들어가고.
그래. 예. 연, 연도 뚫는 거 이게 뭐 나오잖아, 이게. <laughs> 대충 이렇게 보면은 가면 이렇게 순서없이 말라야 된단 말이야. 보통 구들 놓는 사람들 나와가지고 불 때 봐요. 아래몸부터 양양양 말라 들어가지.
삼 삼비에서는 음.
예? 아래몸부터 말라 들어가는 거는 냉습이 다 나가려면은 나가야 뜻인데 그럼 나무가 엄청 뜬단 말이야. 이렇게 불 떼자마자 막 여기저기 순서 없이 막 말라야 된단 말이야. 그게 잘 나온 거예요. 그게 삼 미터 방은 조심해야 돼. 그게. 이것도 대동연도로 했지. 이봐. 막 순서 없이 말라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이게.
음,
그럼 대충 통, 이 좋은 배 굴뚝이 이제 아궁이 옆에 있잖아요. 이렇게 나가고 대충 에프엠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돌면 퍼져가지고.
줄, 줄이가 짧네.
예?
디귿자, 디귿자가 줄이가 짧아.
아,
많이 안 되네.
방이 적으니까 작게 했구만요.
굴뚝이.
예.
아니죠.
그러니까 돈산판에서
그럼 여기는 저, 저
예.
봐.
좌침관 그게 없는 거예요.
마르는 걸 보면 불 가는 방향을 알 수 있잖아.
예, 예.
돈산판을 옆으로 확 퍼진다고 해봐.
예.
음.
그냥 하면 요로가 뜨시지 요거 안 말라.
예, 그래가지고 가운데로 와가지고 양옆에는 습 때문에 가운데로 모아서 주립독으로 오는구만.
그러니까 돈산판에서 확 옆으로 퍼졌단 말이야, 불이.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돌으면서 주류뚝 안에 팍 돌아가지고 여 이제 말이, 말이 시작해가지고 이게 이제 돌아가지고 이리 나가, 이, 합쳐가지고 이리 나간단 말이야.
예,
여기도 조금 말랐잖아.
예.
예, 예.
이게, 이게 마르진 않았지만 만지면 뜨끈뜨끈한 거예요.
대동, 대동거래로.
습기가 차례대로 진행하니까.
선생님, 그럼 저기는 그, 이 구조는 좌침관이 없습니까?
좌측 안에
자, 친구는 요 어떻게 볼 수 있어? 밑에 있지.
아, 이, 아, 그게 있고.
기본이 좌측각은 들어가니까 여기가요.
다 있지. 근데 이거는 미장구이니까 자침관을 어떻게
들어갔어요.
그럼 중앙, 중앙,
봐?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중앙, 중앙
예, 여,
기본으로.
길, 중앙 굴도 그거는 없어도 되고.
팔 년으로 기본으로는 다 들어가.
파, 그럼요. 기본이 다 들어간, 예, 다, 예.
들어간 상태에서 저렇게, 아, 굴뚝 방향을 이제 저렇게 한다.
우리 그렇게 배우니까 이제, 예.
그러니까 막연히 뭐 이렇게 구들 뭐 이렇게 잘 나라 뭐, 뭐 그거 설명보다는 딱 보면 통박이 나오잖아.
그러죠.
돈산판도 안 보이지만은 돈산판 보이잖아요.
예.
예를 들면은 내 아들이 각자 아들이 저 안 보이지만은 아버지 그러면은 자기 자식 얼굴이 나타날 거 아니야. 우리는 안 나타나지만은 각자.
다른 기법이 딱 해당되고, 예.
그러니까 돈산판 설명을 하고 봤으니까 이 돈산판 여는 많이 발랐을 거 아니야. 그게 아버지 안 말라고 옆으로는 확 퍼지니까는 퍼졌잖아. 그래가지고 다시 미는 거요. 요 제일 요가 제일 뜨시고 요는 나중에 뜨고 죽는 거요.
예.
나중에는 축일이 해놨기 때문에.
서서히 이제 달아.
그래가 이제 주류뚝에서 딱 잡아가지고는 이 돌려가지고 주류뚝을 하면 빨리 마른단 말이야.
예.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 불이 일로 간 거야. 이 불이 일로 온 게 아니라 이리 왔다가 이거 일로 가고 여기 불이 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예, 맞아. 주립, 저, 주립독이 저쪽에 있구만.
그래가 이제 합치가 밑으로 내가 이 대동연도로 나간단 말이야. 알겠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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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확실히.